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파운데이션은 더바디샵의 프레쉬 누드 파운데이션 에스피에프 십오, 색상명 보라보라 티아레. 이것이 뭔가요? 아, 이런 색상 이름은 처음 봐요. 보라보라 티아레. 요것은 제가 스타필드 고양점에 갔다가 더바디샵에 들어갔어요. 더바디샵에 왜 들어갔을까요? 더바디샵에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로드샵 브러쉬 이 탄을 준비를 하려고 거기 들어갔다가 그냥 나오지 못하고 파운데이션이 있길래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파운데이션이 어떤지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이즈는 적절한 파운데이션 사이즈예요. 용량 삼십 밀리리터 한글로 딱 써있고요. 오, 생각보다 흘러 흘러. 우리가 어떤 걸로 또 발라봐야겠어요? 로드샵 브러쉬 리뷰에서 가성비가 진짜 그렇게 좋다다. 이 부츠 브러쉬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브러쉬는 이렇게 잡아야 돼. 왜? 난 네일을 했기 때문에. 딱 이렇게. 여러분 지금 손톱에 혹이 났어요. 마이 아파. 요거를 딱 먹여가지고 오른쪽에 한번 발라보고 왼쪽은 스펀지로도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거 부드럽게 잘 먹힐 예감인데? 오, 딱 봐도 얇고 쫀쫀한 스타일의 파운데이션이네요. 우리 이제 한번 딱 보면 딱 감이 오지 않아요? 아주 얇고 쫀쫀하고 색상은 제가 좀 밝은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좀 투명하게 광채 나게 표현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커버력 좋아하는 거, 저 커버력 좋아해요. 근데 또 커버력이 너무 높지 않은 걸 찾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늘 파운데이션 주목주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마에 올라가는 게 되게 텁텁하지 않게 완전 투명하고 광채나게 올라가죠? 이런 거는 아 진짜 자연스럽고 난 내추럴한 파다 이러면은 딱 이런 거 한번 주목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거 눈썹에 딱 발라봤을 때 부드럽게 삭삭. 이런 건 또 코옆 끼임이 없죠. 아무래도 촉촉한 라인들은 턱 쪽에. 그리고 이런 거 브러쉬로 좀 바르기 어렵다고 하시는 댓글이 잠시 지나갔는데 이런 쫀쫀한 타입은 납작 브러쉬로 바르기에 괜찮아요. 처음에 입문하신다면은 좀 도톰한 파운데이션보다는 이렇게 얇은 파운데이션 제형을 납작 브러쉬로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 내가 생각보다 굉장히 기술자인데? 이런 생각 좀 드실 거예요. 보시면 제가 다크서클을 한번 가려볼게요. 아마 여기는 완벽히 안 가려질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이게 완벽하게 가려지는 게 다 완전 좋고 또 그런 게 아니니까, 파데 특징이니까. 아, 유트루의 저 정도 심각한 다크서클은 저 정도 빛이니까 아, 이 파데는 이 정도의 투명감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약간 색 보정 좀 되고 씨씨와 파데의 사이 그런 느낌? 아, 땡이랑 지금 비슷하냐고 하시는데 땡은 이거보다 더 커버력 있어요. 이거는요, 모공 브러쉬로 부탁한다는 그 꾸꾸 엄마님 말씀이 있으신데 이 정도로 얇은 제형은 모공 브러쉬로 하면 커버가 잘 안 돼요. 좀 벗겨질 가능성이 많아요. 어, 그러면 우리 말 나온 김에 이런 얇은 제형을 모공 브러쉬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잘 안 될 거라고 했는데 잘 되면 오늘 방송 망한 거죠. 그러면 편집하면 돼요. 우리 지금 생방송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 딱 모른 척 해주면은 어 역시 딱 하면서 유트루는 조합을 잘 맞추겠다 이렇게 딱 그런 거예요. 그럼 어디 한번 모공 브러쉬로 잘 되나 안 되나 우리 한번 볼까요? 안 돼야 될 텐데. 만약에 또 모공 브러쉬로 잘 된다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역시 제 손이 그냥 잘 하네요. 이렇게 우리 어떻게 하든지 다 잘 만들어 갈 수 있죠, 여러분? 다 긍정적으로, 약장수가 아니라 이런 거 얇은 거는 딱 그렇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좀 힘이 없는 제형하고 이렇게 힘이 있는 브러쉬가 만나면은 커버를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조금 이렇게 밑밥 깔아, 연막 조금. 어? 제대로 어려워요? 아니고 약간 어려워요. 정말 그런지 우리 한번 볼게요. 모공 브러쉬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내가 커버를 일부러 커버 좀 안 되게 파데 양을 좀 적게 발라요. <laughs> 농담이고요. 내가 커버를 하고자 하는 것보다 약간 위쪽에 발라야 이게 끌어내리면서 커버가 되거든요. 눈 밑에까지 발라주고, 근데 제형이 진짜 쫀쫀하고 얇은 게 보이죠? 그리고 모공 브러쉬로 여러분들이 꼭 쓰고 싶으시면은 양을 좀 많이 묻혀야 돼요. 왜냐면 얘가 힘이 많기 때문에 걷어내면서 발라질 거를 생각을 해서 양을 많이 바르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적게 하지 않았어요. 모공 브러쉬로 바르면은 좀 더 투명하게 이렇게 표현이 돼요. 하, 역시 제가 참 잘하죠, 그죠? 망해라, 망해라. <laughs> 아니고 쓸 수는 있어요. 다만 이거를 정말 살살 터치해야 돼요. 얘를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경우 있어요. 아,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백오십사 번 브러쉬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얇은 제형을 모공 브러쉬로 쓰시면서 왜 이렇게 커버가 안 되지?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혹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렇게 발려서 잘 발리는 피부는 발로 발라도 잘 바르는, 잘 발리는 피부. 이렇게 파데를 찍고 돌멩이로 문질러도 싹 잘 올라가는 그런 꿀피부들은 사실 어떤 브러쉬를 써도 잘 돼요. 근데 내가 커버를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은 모공 브러쉬로 하면 만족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처럼 좀 붉은 기운이 살짝 보이지만 좀 투명하고 나는 좀 내추럴하게 광나게 내 피부 본연, 예를 들면 맥 스트로크 크림을 발랐는데 광이 잘 안 올라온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좀 벗겨지면서 발리는 모공 브러쉬를 사용해주면은 내가 원하는 베이스에 발랐던 광이 더 십 분 발휘가 되겠죠? 근데 이거 진짜 쫀쫀한 텍스처인데? 당연히 모공 브러쉬로 해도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지금 저는 정말 힘을 엄청 많이 뺐어요. 너무 얇게 발렸어요, 진짜. 그런가요? 어, 제가 또 한 바퀴 돌렸으니까 좀 더 걷어내졌겠죠? 근데 이 파데 자체가 조금 밀착력이 좋은 것 같아요. 한 바퀴 돌렸는데도 이게 그렇게 벗겨지지가 않네요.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놓고 모공 브러쉬는 좀 덕지덕지 넓게 펼쳐주시는 게 좋아요. 붓으로 바른 게 좀 더 좋아 보이나요?
이 모공 브러쉬도 결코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 다만 쉽게 쉽게 컨트롤하기 좋은 조합을 여러분들께 굳이 정해드리자면 납작 브러쉬가 좀 더 쉽다 이거고, 커버력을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라면 납-, 이 모공 브러쉬로 더 하지 마셔라 이런 뜻이에요. 궁합이 좋은 게 있긴 하지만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조금 모공 브러쉬가 장점도 있지만 약간 신경을 써줘야 하는 부분은 이런 코 옆에. 그리고 모공 브러쉬를 사용을 하면은 이런 얇은 파데를 쓰면서도 코 사이사이에 잘 넣어질 수 있도록 쉽게 쓸 수 있는 게 있죠. 이런 눈앞에 이런데 미간에 각질 정리가 잘 안 돼 있으시면은 모공 브러쉬를 쓰면서 잠자고 누워있던 각질이 벌떡벌떡 일어나는 그런 아름다운 현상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조심하시고, 그리고 코 옆에 같은 데는 모공 브러쉬로 이 얇은 제형을 얹어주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런 거는 도구를 좀 바꿔주셔야겠죠? 이렇게 눌러주는 정도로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납작 브러쉬, 여기가 모공 브러쉬. 확실히 커버력 면에선 이 파운데이션 자체가 고커버의 파운데이션이 아니라 좀 내추럴한 그런 광이 보여지는 파운데이션인 것 같은데, 이쪽은 그래도 커버력이 좀 더 있고 한 번밖에 안 발랐어요. 여기에서 좀 더 올리면은 커버력이 올라가겠죠? 근데 이쪽은 모공 브러쉬로 제가 한 바퀴 또 돌리기도 했고 이렇게 붉은 기운이 살짝 보여지는. 이제 여기에서 뭔가 나는 이런 이마나 턱 주변에 이게 내추럴해서 더 좋다 하시면은 이쪽 부분을 커버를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컨실러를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되게 고커버의 파운데이션을 이쪽만 올려줄 수도 있고, 아니면 하이라이팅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 하고 그 위에 컨실러 올리면은 더 두꺼워져서 싫다, 그때 이런 얇은 파운데이션을 깔아주고 컨실러 킬커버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올려주면은 커버력도 있으면서 주변부는 되게 내추럴하게, 그럼 여기에다가 파우더 처리만 살짝 해주고 쉐딩을 싹 올려주면은 자연스럽게 확 올라오는 그런 고급스러운 메이크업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제 여기에서 한번 레이어드를 해볼게요. 이쪽에 어, 납작 브러쉬로 부츠 브러쉬, 얘는 브러쉬에 직접 묻혀서 발라주는 게 좋고요. 어, 밀착이 잘 돼서 그런지 잘 겹쳐지네요. 그리고 원래 광나는 파운데이션은 겹쳐 바르기가 약간 매트한 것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지금 제 터치를 보고 계시지요? 제형과 제형이 첫 번째 바른 건가 두 번째 바른 게 만나도록 브러쉬를 정말 살곰살곰, 그래야 둘이가 만나요. 그냥 쫙쫙 하면 당연히 벗겨지겠죠? 이 정도면 커버력도 괜찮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이쪽은 스펀지로 올려볼게요. 오늘은 여기는 모공 브러쉬로 모공을 일 단계로 채워놨잖아요. 그러니까 모공을 더 이상 안 채워도 되잖아요. 그 위에 매끈하게 올려주면 되잖아요. 모공 사이에 넣어놨으니까. 그래서 클리오의 하이드로 스펀지로 위에는 한번 더 겹쳐서 발라볼게요. 이런 스펀지는 겉표면이 되게 맨들맨들하기 때문에 모공 사이사이에 넣어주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요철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콕콕 쑤셔 넣어주기엔 얘가 매끈하니까 안 맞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얇은 파운데이션을 모공 브러쉬로 한번 깔아주고 커버력은 이런 매끈한 스펀지를 올려주면은 오히려 일 단계로 모공이 메워졌으니까 그 위에 매끈한 애가 탁 붙으면서 커버가 더 깨끗하게 되게 효과가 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예상해보고 가봅니다. 이런 촉촉하고 쫀쫀한 건 조금 양을 더 해도 괜찮으니까 해볼게요. 저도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런 촉촉한 거는 좀 더 달래면서 조심조심 좀만 세게 하면은 팍팍 벗겨질 수 있으니까. 근데 확실히 코 있는데 이런 데 자국이 나는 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쪽을 한번. 아, 아 이게 커브지니까 찍힌다. 여러분, 요거는 촉촉한 파운데이션하고는 약간 코 있는 데가 어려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일자로 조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달걀 모양으로 할게요. 요런 느낌으로 해야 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클리오 퍼프는 이렇게 넓은 면적에 좀 사용을 해주시고 코 꺾인 부분은 이런 달걀 모양의 퍼프를 사용을 해주시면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도 커버가 조금 덜 된 거를 이번에 뷰티 블렌더로 올려볼게요. 달걀 모양 퍼프가 코 옆에 되게 잘 되던데 역시 그쵸? 예, 맞습니다. 이 정도 찍어주고. 근데 이 클리오 하이드로 스펀지로 예전에 아티스트 분이 기초 제품을 발라주는데 되게 잘 먹더라고요. 또 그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어떤가요? 확실히 물을 먹이지 않은 스펀지로 바르니까 화면에 지금 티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보다 광이 약간 덜 돌면서 싹 수분기를 머금어서 약간 매트까지는 아니어도 적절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광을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은 촉촉한 파데 갖고 있으신 거 바르기 아까우니까 되게 말라있는 스펀지하고 발라주시면은 약간 뽀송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처리해주면 되니까. 오늘 파데 좀 이쁜 것 같아요. 그런가요? 좀 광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취향 저격일 그런 파운데이션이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조금 밝긴 한 듯 제 얼굴보다 약간 밝고요. 제가 보니까 여기 환경이 조명을 제가 위에서 이렇게 때리고 있거든요. 목 쪽에 그림자가 조금 더 져요. 지금 보기에는 시간이 지나면 목하고 어느 정도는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많이 밝은가요? 한 영 점 오 톤 밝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 보통은 이십일 호 쓰면 제 얼굴에서 어, 꽤 하얗다 이런 느낌이고 이십삼 호는 좀 딱 맞고 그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회기 도네요 하시는데 그런가요? 제 얼굴이 되게 노랗거든요. 그에 비해서는 회기까지는 아니고 베이스가 옐로우는 아닌 것 같아요. 핑크기에 약간 약간 회기? 근데 이거를 제가 뭉쳐놓은 거를 보니까 스펀지로 바르니까 자기들끼리 이렇게 엉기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 이런 광나는 거는 브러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런 에센스 느낌이 있어서 납작 브러쉬로 좀 펼쳐줬을 때 더 얘네들이 잘 얼굴에 스며드는 느낌이지 괜히 커버력을 올리겠다고 스펀지로 좀 누르니까 이걸 조금만 잘못 컨트롤하면은 발랐던 기초 제품하고 약간 엉길 수도 있어서 좀 컨트롤하기에는 차라리 납작 브러쉬가 더 쉬우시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좀 듭니다. 파워 광이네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서 파우더 처리를 하면 확실히 광이 죽겠죠? 제가 얘를 써보니까 촉촉한 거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할 만한 그런 파운데이션일 것 같고, 제가 굉장히 밝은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제 얼굴에서 약간 영 점 오 톤 밝은 걸로 봐서는 평소에 이십일 호에서 이십삼 호 중간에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화사하게 쓰신다면 약간 취향 저격의 그런 색상일 것 같습니다. 색상 면에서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 아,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진짜 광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나는 왜 맥의 스트로브 크림을 비싼 돈 주고 샀는데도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얼굴에 광이 올라오지 않는 것인가? 그런 차르르 차르르 촉촉함을 나는 표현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런 얇은 파운데이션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얇은 파운데이션을 선택을 하셨을 때에는 납작 브러쉬랑 바르는 게 제일 좋고요. 아무리 제형이 얇다고 해도 스펀지로 누르다 보면은 벗겨지기가 또 쉽기 때문에 벗겨지니까 또 바르고 또 바르고 이러다 보면은 또 지들끼리 뭉칠 수도 있고, 힘이 이렇게 수평으로 가다 보면은 스킨케어 한 것도 이렇게 때밀리듯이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납작 브러쉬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접하기에 좀 더 이게 더 쉽지 않을까, 이게 저의 의견이고요. 모공 브러쉬라도 당연히 안 되는 거는 아니지만 정말 모공 브러쉬여도 홍, 형, 양, 야, 야 이렇게 살살 살살 통통통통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좀 바쁘다, 아침에 나 야무지게 빨리 화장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 해가지고 와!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커버도 잘 되지도 않고 괜히 모공 사이에 이거를 잘못 넣어서 모공이 더 패여 보이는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특히 모공 프라이머 쓰시고 이거 쓰시면은 모공 프라이머로 잘 메꿔놨는데 야 하다가 그 모공 프라이머 아예 모공 속에 이렇게 청소해버리는, 여러분 브러쉬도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클렌저 브러쉬. 브러쉬가 갑자기 그런 클렌저 브러쉬로 변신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서 저는 이렇게 하고 납작 브러쉬하고 여러분하고 더 여러분하고 권한다니, 이거는 어느 나라 말 무슨 말, 여러분한테 납, 이 파운데이션과는 납작 브러쉬와의 궁합을 조금 더 권하고 싶습니다. 커버력을 올리고 싶다면 납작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하더라도 이렇게 살짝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일 번 깐 파운데이션, 이 번 파운데이션 지금 만납니다. 살살 만나고 있어요. 이런 스타일을 발라주셔야지 여러분들. 나 두 번째 또 발라 커버력 올라가. 아, 나 야무져. 아주 손끝에 섬세하게, 특히 글씨 잘 쓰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소, 글씨 잘 쓰시는 분들이 소근육이 발달이 잘 돼가지고 파운데이션 아주 찰지게 아주 이 번 하는데 이거 왜 벗겨지지? 아, 이게 쓰레기 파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너와 너가 만나 이런 느낌으로 살살 끌고 가듯이, 혹은 이런 마른 스펀지로 통통통 올려줄 수도 있는데 또 이렇게 통통통 올리다 보면은 제형이 조금 뭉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약간 감안을 하시고, 아침에 호심호흡하고 나 지금 늦었어 호심호흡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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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하시면은 이거 되게 광나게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새 건조하니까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까뜨.